일로 와. 같이 가자. 옳지.
어, 따라오네 계속.
일로 와.
징기스칸의 무덤이 정확하게 밝혀져 있지 않은데 점령을 하고 이런 과중에, 와중에서도 꼭 여기를 중간중간에 들러서 휴식과 명상, 사색을 했다 그래요. 인류의 고향? 이런 단어가 처음 도착했을 때는 이제 쉽게 와닿지 않았어요. 왜냐면 좀 그런 느낌이 아, 뭐 네, 그래가지고.
황량하지.
근데 제가 밤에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전 인류의 고향에 대해서 깊이 생각해본 적이 없어요. 네. 그래서 뭐 천산과 흑수에서 내려왔다는 건 상징적인 의미다, 막 이런 투의 말을 많이 하잖아요, 우리가. 근데 그건 안 와봐서 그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네. 그냥 하늘에서 내려왔다는 말이 저는 그냥 와닿아요. 저 하늘에서 내려왔을 것 같아요, 사람이. 아프리카에서 갑자기 팡 하고 나타나는 것도 아니잖아요. 이건 뭔가 경치, 풍경, 어떤 뭐 이런 단어로 설명이 좀 안 돼요. 제가 환단고기를 백 번 읽게 되는 그날 꼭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 강아지를 보십니까?
바이칼에서 촬영은 너무 힘들어요. 말로 표현하기가 제 언어가 너무 짧아요. 말 잘하는 사람을 다음에 꼭 데리고 오세요. 전 더 말 못하겠어요. 여기 그냥 너무 좋고요. 아, 이거 너무 좋은 거라도 부족해. 이 막 영험합니다. 아름답고요. 그리고 사실 알혼섬 들어올 때부터 되게 미안한 얘기인데 이 섬에서는 말을 하면 안 돼요. 이걸 느껴야 되거든요. 그렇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부족합니다.
좋아요. 바람이 살아있어.
왜?
대박.
거기만 가도 그래?
소리가 다른데?
인터뷰 여기서 하는 걸로.
아, 좋은데요? 자, 자동, 자동 그거.
인, 인터뷰 벽이 계속 움직여 이렇게 막?